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맛으로 꽃 같은 하루를 선물하는 꽃하루의 빈윤이입니다. 꽃하루요? 네, 꽃, 하, 꽃 같은 하루, 꽃하루, 꽃하루입니다. 네. 아, 기본 베이스는 비건이고요. 거기에 몸에 이로운 꽃을 이용한 꽃을 집어넣은 파운드 케이크나 꽃을 이용한 음료들이 있습니다. 꽃은 기본적으로 항산화 성분과 항염증 성분이 다른 잎채소나 과일에 비해서 열 배, 많게는 백 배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장미는 레몬, 레몬의 비타민씨가 열여섯 배, 그 다음에 비타민 A는 토마토의 이십 배나 되고요. 에스트로겐이 그 석류의 여덟 배나 돼요. 그래서 여성들에게도 굉장히 좋고 피로회복에도 굉장히 좋아서 어, 꽃의 여왕이기도 하고요. 아주 비타민이 많은 비타민의 여왕이기도 한 장미를 이용한 음료나 어, 파운드 케이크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꽃하루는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힐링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시면 눈, 눈으로도 힐링이 되시고, 그다음에 정신적으로도 어, 그래서 이제 꽃이나 나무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몸에 이로운 디저트를 통해서 어, 건강도 어, 좋아지는 그런 음, 꽃하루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요. 보통 두부나 아니면 두유 이런 걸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칼로리가 낮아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러 오세요. 그리고 또는 아토피나 아니면 유당불내증, 그 다음에 뭐 이제 소화, 그 밀가루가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글루텐 프리 찾으시는 분들 등등 오세요. 네.
주인이 다.
<laughs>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여기 주변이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다 애기 엄마들이세요. 그러니까 애기 데리고 나와서 간식을 사러 나오기가 좀 어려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요일하고 토요일 날 미리 하루 전날까지 주문을 해주시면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만 원 이상만 시키시면. 이 빵들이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빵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빵들보다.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먹이고 싶어 하시긴 하는데, 어, 애기 업고 막 아니면 유모차 끌고 여기 이 층까지 오시기가 불편하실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어, 여기서 제가 하는 클래스는, 어, 그 청이나 아니면 음, 잼, 그 다음에 그 비건 베이킹 이런 걸 저도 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스토어랑 쿠팡이랑 같이, 예, 같이, 어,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드실 수 있게, 예, 그렇게 청으로 나가고요. 빵은 그대로 이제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아, 궁극적으로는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이 와서 즐겁게 행복하게 또 이제 마음의 치유도 받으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어, 어, 이 저희 꽃하루의 제일 마지막 목표는 조금 더 지구를 살리는 그런 카페가 됐으면 좋겠고, 아, 단 한 분이라도 꽃하루를 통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